오랜 시간 널 기다려왔어. 세상을 지킬 아크의 수호자를.
안녕하세요, 일생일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클래스는 데빌헌터입니다. 설명 한번 들으시고 가겠습니다.
데빌 헌터는 세 가지 스탠스를 교체해가며 운영하는 클래스입니다.
핸드건, 샷건, 라이플 세 가지 타입을 가진 클래스.
빠르게 접근해오는 적들은 더블 핸드건으로 화려하게 제압하세요.
근거리와 중거리 사냥에 둘 다 탁월한 핸드건, 또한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가능합니다.
가까이 붙어버린 적들에겐 근접 전투의 해결사, 샷건은 어떨까요?
아주 강력한 데미지를 가진 근거리 무기 샷건.
멀리 있는 적들을 처리하기엔 라이플 런처가 제격이죠.
저격수처럼 정확하지만 강력한 공격을 가진 라이플 런처.
적절한 상황 판단 능력과 순발력을 갖추셨다면 데빌 헌터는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저는 데빌헌터를 보고 모 게임의 그 직업이 생각나더라고요. 던전앤파이터의 남 레인저, 여러분도 그렇지 않았나요? 이 세 가지 스탠스를 교체해가며 플레이하고 다른 직업에 비해 많은 스킬들을 상황에 따라 잘 응용하며 사용해야 되는 클래스입니다. 딜도 강하며 이동기에도 특화된 클래스인데요. 사형 집행, Somersault Shot, Deathfire 등 공격 스킬은 모두 이동할 때 사용하는 스킬로 총기 종류에 따라 스킬 사거리가 다르며 선 delay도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스킬 숙련도가 높아야 하는 클래스이기도 하죠. 현 클래스 중에서 진입 장벽이 가장 높다는 평을 받고 있지만 무력화에는 많이 떨어지는 클래스입니다. 이 부분에선 파티원의 도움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는 점, 메인 딜러 중에도 강한 딜과 이동기로 효율이 최고조라는 평을 받을 정도의 클래스이며 근접과 원거리 모두 사용하여 필드의 무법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평을 받고 있는 클래스. 데빌헌터 고민하지 말고 결정하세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